아, 현 정치 상황과 관련해서도 짧게 제가 좀 말씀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 음, 조선일보에 난 기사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김영철 숙청했고 김혁철 처형했고 심지어 자기 동생까지, 여동생 김여정까지 지금 근신하고 있다. 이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물론 한편으로는 참 북한은 인권이라고 하는 게 없는 나라구나. 그리고 이 김정은이의 야만성 이런 것에 몸서리가 쳐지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그런 야만성, 불법성, 비인간성 이런 부분 뺀다면 어떤 면에서는 김정은이가 우리 문재인 대통령보다 지도자로서 더 나은 면도 있는 것 같다. 지도자로서 이 조직을 이끌어가고 국가를 이끌어가려면 신상필벌이 분명해야 됩니다. 잘못하니까 책임을 묻잖아요. 근데 우리 지금 남북관계, 북한의 핵미사일 문제, 그리고 대미관계, 대일관계 엉망진창이 됐는데 책임져야 될 사람한테 책임 아무도 묻지 않고 지지도 않고 오히려 이번에 아이 힘없는 외교부의 참사관 한 명 파면시키는 거, 아니 이런 사태에 대해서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의 이 외교안보 특보라고 하는 문정인 특보, 서훈 국정원장, 그리고 청와대 안보실장 정의용, 그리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, 이 사람들 전부 다 아, 누가 저쪽처럼 처형하라고 합니까? 처형이 아니라 책임은 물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런 면에서 역설적으로, 예, 제가 그런 면에서 역설적으로 어떤 면에서는 김정은이가 제 이렇게 얘기하는 저도 참으로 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으로서 치욕스럽습니다만은 오죽하면 김정은이가 책임 묻는 면에서는 문재인 대통령보다 낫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까? 그러면서 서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양정철이라고 하는 사람 만나서 그 양정철과 그 자리에 함께한 그 기자와 무슨 얘기했겠습니까? 그 사람들이 평생 살아온 길을 본다면 딱 두 가지 코드입니다. 구체적인 얘기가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우리 모르죠. 그러나 뭐겠습니까? 한 사람은 선거 전문가입니다. 선거 기술자입니다. 또 다른 한 사람은 북한 전문가입니다. 그리고 북한 문제, 정보 문제를 다루고 국내 정보까지 요즘 본인이 직접 챙긴다고 얘기한 정보 책임자, 이렇게 만났으면 그 얘기의 코드는 딱 두 가지입니다. 북한과 선거, 선거와 북한, 이 두 가지 코드를 가지고 네 시간 넘도록 무슨 얘기를 했는가. 이거 당연히 문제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아까 대북 문제, 북한 핵 문제, 국가 안보 문제를 엉망으로 만든 것도 그렇지만 국정원장으로서 이런 선거와 그리고 북한 문제를 연계해서 얘기한 것으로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을 한 서훈 국정원장 당장에 파면해야 되고, 그리고 바로 공정하고 엄정한 수사에 착수해야 이게 제대로 된 나라다운 나라라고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